안녕하세요. 마산캐드 디자인학원의 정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인벤터에서 여기, 어, 여기 보이시죠? 그죠? 자, 이거 우리가 중심점이라고 그러는데, 자, 우리가 도면을 작도할 때 기준이 되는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또 완전 구속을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건데, 자, 요것이 우리가 지금은 자동으로 떠 있습니다. 이 떠 있는 이유가, 자, 도구에 보면은 우리 그 응용 프로그램 옵션이 있죠. 그죠? 자, 눌러 보시면은, 자, 여기 보면은 스케치 작성 시 부분 원점 자동 투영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이게 체크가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인벤터를 갖다가 어, 새로 만들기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서, 자, 이거를 우리가 엑스와이 평면 스케치로 잡아주면은 이렇게 바로 자동으로 우리가 생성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어떤 물체를 만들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자, 치수 기입을 하고요. 자, 요것도 기입을 해주고, 자, 요 원점으로부터 요까지 얼마, 자, 예를 들어서 오라는 걸 주고요. 자, 여기 또 삼이라고 주니까 이렇게 색깔이 변했죠. 그죠? 결국은 어, 사각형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수평, 수직 이런 구속 조건들은 당연히 우리가 들어가 있고요. 또 크기로서도 우리가 구속 조건을 줬고요. 또 원점으로부터 정확하게 얼마 얼마 주어졌기 때문에 완전히 구속이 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자, 이거를 어, 드래그해서 자기도 모르고 지웠어요. 이렇게. 자, 원점이 사라졌죠. 자, 이럴 경우에 컨트롤 Z에서 되돌릴 수도 있지만은, 만약에 이걸 모르는 상태로 계속적으로 작업이 진행이 됐을 경우 되돌리기 하면은 작업이 다 취소가 되겠죠. 자, 이럴 때 우리가 이 원점을 나타나게 하는 방법은, 자, 첫 번째는요. 자, 이 왼쪽에 검색기가 있죠. 그죠? 자, 이 부분에 보면은, 자, 플러스를 눌러보시면 밑에 중심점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거를 오른쪽에서 가시성을 체크해주면은, 자, 이렇게 우리가 표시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실제로 우리가 여기 형상투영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상투영에서 중심점을 클릭해주면은 이 점을 다시 투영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자, 물체가 만들어지고, 자, 여기서 크기가 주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얼마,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얼마, 이렇게 해서 완전 구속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중심점을 삭제했을 경우 우리가 다시 나타나게 하는 방법. 자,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중심점에서 가시성, 직접 형상 투영해서 클릭해서 투영하는 방법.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